아버지 뜻이 그러시다면
쫄보들은 눈치껏 꺼지시지.
뭐 어떻게든 해보죠.
그래! 실력으로?
아니요. 막을 생각 마세요.
일격 필사!
별의 인도자시.
가 필요한 시점이군요. 우리의 길을 밝혀주소서. 반드시 구하겠습니다.
지금이라면 통할 겁니다.
진정하세요.
하바바! 오, 잘 간단하죠?
이 정도는 좋아. 바람이 인도할 거예요.
나 도착!
긴급 출장 서비스
놀았구나.
분진
그건 사양할게요.
아하!
장전완료.
돈주머니들이네.
지금이라면 통할 겁니다.
이것마저도 피하시면 곤란한데요.
조율 개시.
맹세를 지키기 위해
돌아오자.
잠깐 뛰어들어야겠네요. 잠깐 뛰어들어야겠네요.
지금이라면 통할 겁니다.
보면 볼수록 아련해지는 얼굴이라니 어찌된 연유일까? 파헤쳐보세요.
진정하세요. 어이쿠, 어이쿠.
이곳에서 여러분의 긍지를 안겠습니다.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음.
진정하세요.
맹세를 지키기 위해
실례합니다.
변수를 만들 원인은 충분하군요.
여기선 제가 힘 좀 써보겠습니다.
어?
오, 아슬아슬한데요.
휴양객 맹세를 지키기 위해
네, 구름 잠시 경청해주세요.
날려버린다!
호응이 부족하네요.
보는데 그래?
그건 사양할게요.
여리게
파고들게요.
찌르는 햇살처럼
봐봐봐!
얼터그레시브 모드 활성화. 한 방 먹여줘야겠네.
그 운명도 여기까지군.
자, 일단 후퇴.
음, 달아오르고 싶은 사람 있어?
임상 결과대로 구름 속으로.
굽이 반짝반짝해져라. 이게 우리들이 지닌 기사의
음.
호응이 부족하네요.
너무 자극하는데?
내가 지키겠다.
이것마저도 피하시면 곤란한데요. <laughs> 고생했습니다.
너무 자극하는데?
푹 쉬세요.
포기하지 않아.
이거나 드시지!
따스한 그늘처럼.
실례합니다.
좋은 주세요.
변수를 만들 원인은
따스한 그늘처럼.
꼭 이기고 싶.
긴급 출장 서비스 도착!
아?
젠장!
실력으로?
잡았어. 분진 점화!
실례합니다.
변수를
지원 필요하신 분?
주도권은 우리가 잡았다고요. 어? 꼭 마음이야.
내 이걸 쓰자.
예. 어딜 보고 계시나?
실력으로?
그건 사양할게요.
와라, 오메르타.
응? 다 까불었어? 이젠 내 차.
내 마음이야.
지금이라면 통할 겁니다.
다 즐기자고.
반짝반짝해져라.
이딴 걸로 반드시 구하겠어.
고십
고생했습니다. 푹 쉬세요.
내 진심이야? 괜찮아.
일단 후퇴. 쓰면 작살내줄게.
뭐 어떻게든 해보죠.
부담 갖지 마. 그냥 토끼니까.
달아오르고 싶은 사람 있어?
작살내줄게.
본진.
실례합니다.
사람 나를 만지고 아?
변수를 만들 원인은 충분하군요.
실력으로?
명중.
아? 빛이 그대에게 상냥한 안식을.
저 옮기시죠?
실력으로? 아,
어?
실력으로? A급 카운터가 호구로 보이냐?
별의 인도자시 우리의 길을 밝혀주소서.
음, 가만히 진정하게.
실례합니다.
명중.
여기 보시죠?
반드시 구하겠어.
날려버린다.
명중.
너무 약한 크더라.
저편은
안 되죠.
시작.
전진 디바이스 올드린 작전 개시 방어
실례합니다.
아직 난 최소한의 퍼포먼스 작살내줄게.
프로토콜 포기하는
착한 어린이들은 따라하지
멈추세요. 실력으로.
포기하지 않아.
알아서 죽지 그래.
고통은
잡아봐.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공격 공격.
예상대로야.
이렇게 아파봐야.
이렇게
감수할 만한 손실이니까.
어설퍼도 이해해 주세요.
몸살 나요.
않게
상어 이빨 나가신다.
그건 사양할게요. 진정하세요.
불장난 어때?
야, 작살내줄게.
본진.
오, A급 카운터가 호구로 보이냐?
변수를 만들 원인은 충분하군요.
진정하세요.
멈추세요.
어이쿠.
쑥스러워하지 마. 내 마음이니까.
먼저 가보겠습니다.
적은 당신 하나인가요? 먼저 들어와도 좋아요.
그
취향에 마땅히 다행이군.
아파? 아파? 한 번 더 예상대로야.
말고
얌전히 괴져버리라고. 지나가버린 기억들을 안고 맹세를 안고 나아가라.
천천히 하세요.
굽일 차례야.
아하, 돈주머니들이네.
뭐 어떻게든 해보죠. 여기선 제가 힘 좀 써보겠습니다.
오, 잘
진정하세요. 아까웠어요.
착한 어린이들은 따라하지 마라.
구름창.
작살내줄게.
만물을 가리면서 필요한
실례합니다. 어,
이 정도 연습.
변수를 만들 원인은 충분하군요.
제가 여러분이 남긴
한 번 더.
이것마저도 피하시면 곤란한데요.
별빛입니다.
<laughs>
불장난 어때?
이것이 우리가 나아갈 길이다.
생각보다 안전한데?
확정적이군요. 고통의 변소.
구하기 위해서라면
가보시죠.
안 되죠.
연속
지금이라면 통할 겁니다.
헛.
파헤쳐보세요. 시청률은 안
너네들은 구경이나.
연속 제법
물러설 차례겠네요.
아!
전장 소각을 강행합니다.
이리 와.
만물을 가름에 있어 필요한 것은 한 점.
다시 내가 이런
파고들게요.
고생했습니다. 푹 쉬세요.
스며들게.
헛.
저는 손만 거들었을 뿐입니다. 변수를 만들 원인은 충분하군요.
노스텔지아 공방입니다. 내 진심이야.
실례합니다.
이제 막 성배드에 누웠는데 돌격!
이대로 노스텔지아 공방입니다. 뜨거우니 조심해.
이건 사양할.
누가 귀찮게
연속
스며들게.
구는 댄데? 헛! 이거나 드시지!
마브카 출격.
변수를 만들 원인은 충분하군요.
달아오르고 싶은 사람 있어? 금지.
여기까지다.
다.
오, 자.
퍼부어주마. 퍼부어주마.
구름 속으로 어디
퍼부어주마.
넌 내가 야!
이걸 쓰자고.
손실을 줄이려면 후퇴뿐입니다.
아프잖아.